이천구 년도 술 달력인데 이거 보시고 손님들 술 많이 시켜 드시라고 보는 거라고 광고 효과 좋게.
이보다 더 효과적일 순 없다. 남성 주당들 단골 확보에 대성공.
아, 오늘 맥주가 땡기네. 아, 이거 맥주 한 잔 마셔야겠는데? 사장님, 오백 하나만 주세요.
벗은 미녀보니 목이 타고 술이 절로 생각나니 이게 바로 광고의 힘이다.
이만 원 후불도 있어.
야, 돈 오만 원.
아, 최고인데요?
이 맛이에요?
네, 아, 역시 언니들이 함께 있으니까 최고군요.
요즘 광고계에선 외국인 모델이 장르 불문 캐스팅 일 순위라는데.
아, 오늘 오디션 있는데요. 모레 광고 오디션 있는데 오늘 저기서 캐스팅하러 가는 거예요.
한국행을 택하는 금발머리 미녀들 대다수가 광고계를 주름잡고 있다는데.
뭐 러시아 뭐 주변 국가에서 많이 들어와 있죠. 뭐 남미 쪽 뭐에서도 많이 들어와 있고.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일 차 사진 선발 통과, 오디션까지 왔지만 진짜 경쟁은 지금부터다.
안녕하세요.
워킹 좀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헤어 제품 광고지만 머릿결은 기본 S라인 워킹의 스타 기질까지. 광고주의 매서운 눈길로 모델을 가려낸다.
눈으로 보는 거하고 그냥 프로필만 보는 거하고 좀 차이가 많아가지고 직접 저희가 모델을 뽑으려고 지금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티비 출연 통해 눈도장 확실히 찍은 모델로 낙점.
헤어, 헤어 여기 커트 가능해요?
너무 무서워서 그러니까 너무 많이 자르니까. 내가 왜냐면 지금 머리 키, 기르고 있어요.
네?
같이 얘기해 보려고요.
아, 얘기해보려고?
네, 매니저래요.
네? 광고주에서는 어떤 걸 원하시는 거예요?
머리를 좀 잘랐으면 하는데 이 친구가 십일월 초에 촬영이 있어서
음. 좀 부담스러워.
네, 좀 부담스러워요.
어.
꼬리에 꼬리를 무는 광고 일정에 쉽게 결정 내리기가 힘든데 이때 광고주의 결정적 한마디.
다 오시니까 그때까지 오셔서
저희 모델이 지금 마음에 드시나 봐요.
네.
<laughs> 어, 그렇구나. 광고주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시는데 기분 어떠세요? 좋아요?
기분 좋은데요. 음. <laughs> 머리 때문에 무서워요.
옆에 날개가
마음에 드는 모델로 질세라 물불 공세에 들어간 광고주.
지금 머리가 짧으시긴 한데 웨이브라든가 이런 거 만드시기 너무 좋으실 거예요.
아, 선물 하나요?
아, 선물 드려야죠.
<laughs> 어, 좋아요.
선물 드릴 거예요. 네. 우선은 얼굴이 되시고 몸이 되시고 <laughs> 그리고 한국말도 너무 잘하시고 한국 정서에 맞게 어, 잘 하실 것 같아서 선정되었습니다.
네.
서구적인 외모의 한국인 정서를 표현하는 외국인 모델이 광고계에서는 인기.
머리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표정은 우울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포즈를 한번 잡아보는 거예요.
퍼, 퍼, 포즈라고라고라?
그렇지, ты красиво сейчас.
아니, 지금 왜 다 웃고 계신 거예요?
네.
아니, 갑자기 재밌게 포즈를 잡아서.
어, 어. 감독님 설명하신 거를 알아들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한국말이다 보니까 잘못 알아듣고 이제 잘못된 포즈를 취하고 있는 거죠.
어. 어. 포즈를 어떻게 취하시는 거예요?
언어의 장벽도 있지만 지지층 확보한 이유, 팬들의 열정 못지않은 그들의 일에 대한 열성 때문이 아닐까?
아, 조금, <laughs> 네, 조금 피곤해요. 왜냐면 아침부터 여기 있으니까요. 지금 이제 다 저녁 됐잖아요. 그, 이거 지금 한 타임을 찍었어요.
우선 상 전에서
오케이, 네, 해 어때요? 이뻐요?
아, 그래, 그래, 이뻐, 이뻐, 다 이뻐. 어. 근데 한국행을 택한 이유가 도대체 뭐여? 어?
사람들 많이 만나고 아는 사람들 많이 마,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고 같이 한국말도 배우고 그러니까
정말 매력이네요.
한국 그거 매력이 있었어요. 좋아요.
광고 현장의 밤은 낮보다 아름답다. 불 켜진 사무실에 모인 이들의 정체는?
옥외 광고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새로운 제품이 런칭되는 게 있어가지고요. 중앙승강장 패널 안에다가 제가 수족관을 지금 설치할 예정입니다.
사람 붐비고 차량 많은 출퇴근 시간 피해 모두 잠든 새벽에 출동하는 일이 다반사.
이게 저희가 설치될 지금 수족관입니다.
수압을 견디는 강화 유리에 진짜 산호초까지 등장. 진정한 바다 효과를 내려 했다.
그냥 바다 분위기를 낼 수 있는 아이템들을 이렇게 넣는 거라서요.
예.
뭐 산호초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깊은 심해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물건, 느낌이 나는 물건들을 찾았습니다.
국내 최초 수족관 광고. 도심 속 깊은 바다 분위기 연출이 목표라고 하는데 이때 없어서는 안 될 것이 뭐? 바로 물. 일 톤가량 물을 수십 번 나르며 수족관을 채웠다. 일단 눈에 띄고 보자는 옥외 설치물의 광고 목적은 백 퍼센트 완료.
요즘은 현대인들이 바빠서 뭐 티비나 라디오를 많이 못 보잖아요. 그러니까 그 대신 이 옥외에서 제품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는 거죠.
어항 속 물고기 없으면 단파 빠진 붕어빵과 같을 터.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이게.
마지막으로 광고 모델이 어항 속으로 들어간다는데 오늘의 모델은 바로 소주.
들어놓은 코드.
아, 요거.
네.
바닷속 심층수가 들어간 컨셉을 소비자에게 각인시키기 위한 기획의도란다. 두 시간여 짧은 시간 동안 이루어진 작업. 인공색소까지 더해져 깊은 바닷속 느낌 확실히 주니 보는 이들마다 절대 잊지 못할 광고가 될 것임에 분명하다.
신기해가지고 광고 같기도 하고.
어. 어. 신기하세요?
예, 이쁜데요?
어, 사진도 찍고 그러시는 거 보니까.
아니 뭐 <laughs> 그냥 보여주려고 여자친구.
아.
아니, 버스 기다리면서 이거 보면 상큼하죠.
어, 어. 어.
사람들이 버스 기다리는 시간도 있고 하니까 있을 수밖에 없죠, 이제.
한 컷의 시선 집중. 수억이 오고 가는 한 컷의 승부. 소비자의 마음을 사로잡고 눈을 유혹하는 화려함에 오늘도 광고 볼맛 난다.
온 산이 붉게 물들고 들판이 노랗게 익어가는 가을이면 더 빛나는 곳이 있습니다. 경기도의 한 산꼭대기에 위치한 노천 온천은 단풍놀이에 산림욕 또 노천욕까지 한자리에서 즐길 수 있고 칠천 톤급 범선 모양을 그대로 재현한 한 펜션은 단풍 나들이를 겸한 손님들로 늘 북적인다고 하는데요. 특별해서 더 사랑받는 대한민국 이색 가을 명소를 브이제이 특공대가 다녀왔습니다.
가을에 취한 산과 바다에 사람들이 빠져든다.
어, 자연을 느낄 수 있어요, 자연을.
이래서 가을에 취하나 봐요.
오색 단풍에 마음이 물들고 황금 가을빛에 오감이 행복한 곳. 그곳에 가면 특별한 가을이 있다. 맑은 물과 청정 햇살로는 대한민국에서 손꼽히는 경기도 여주의 한 산자락. 붉은 옷 곱게 갈아입은 단풍 찾아 이른 새벽 단잠을 고이 반납하고 산길 나선 이들이 있으니 가을산 운치에 반한 마음은 가을 풍경 듬뿍 담아 맞아주는 한 줄기 폭포수에도 무한 감동으로 이어진다.
어우, 손이 시려워. 왠지 모르게 가을 분위기가 나면서 어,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이래서 가을에 취하나 봐요.
가을 풍경이 너무나 아름답고 좋습니다. 그런데 딱 한 군데 더 들릴 때가 있어요.
어디 산이 다 같은 산이겠냐마는 특별히 이 산을 찾은 이유는 따로 있다. 바로 요 산 정상에 고즈넉이 자리 잡은 노천탕 때문.
하늘도 높고 물도 좋고 기분이 최고입니다.
산 꼭대기에 있으니 지천에 널린 게 단풍잎이여 낙엽들. 뜨거운 온천수에 한가득 풀어띄우니 그 어떤 황금 욕조와 장미꽃잎이 부러울 소냐.
어, 자연을 느낄 수 있어요, 자연을.
아, 단풍잎이 있으니까 내 마음도 단풍이 드는 것 같아요.
한술 더 떠 온천물을 마시기까지?
먹는 온천수랍니다, 이게. 이게 먹는 온천수요.
아니, 진짜 먹어도 괜찮은 거예요?
아, 일반 그 뭐야 그 정수보다는 온천물 하니까 더 맛이 한결 더 부드럽고 아, 맛이 있어요.
지하 구백 미터에서 올라오는 아주 천연 암반 온천수입니다. 약수물 같은 물로 온천을 하니까 진짜 손님들한테는 진짜 좋은 물이죠.
들어는 봤나, 약수 온천. 식수로도 사용 가능하다는 일급수 수질 판정 입소문에 인근의 피부 미인들 하루가 멀다 하고 찾아온다는데.
아, 이렇게 쳐주면은 몸에 흡수되는 게 좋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뿐이랴, 온천마니아 일본인 단골 손님까지 생겼다고.
ありますけど、こう韓国ではここは一番いいと思って、えー、近いし。
가을바람 솔솔 부는 강화도의 한 국도변. 달리는 차 속에서도 강렬하게 시선 잡아끄는 뭔가가 있으니 언뜻 보면 호수에 떠있는 한 척의 배? 헌데 가까이가 속내를 들여다보니 배가 땅 위에 떠있다. 아니 대체 여기가 뭐 하는 곳이에요? 네?
또 뭐 하는 거예요? 해적선이에요?
아, 옛날 범선 모양을 따가지고 만든 그 펜션입니다.
내부에 들어서니 이게 진정 펜션인지 배인지 실제 범선 내부를 고스란히 재현한 이곳은 주인장의 오랜 연구와 노력으로 탄생한 작품. 안락한 침실에서 방방마다 창가 바로 아래 호수가 흐르는 멋진 view까지. 운치의 서비스.